안녕하십니까. 아이티 기술과 역사 박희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희근입니다. 어, 온라인 강의는 좀 익숙해지셨나요? 저는 아직까지 많이 어색합니다. 좀 낯설지요? 지난 수업 시간에 과제는 많은 학생들이 참가해 주셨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유전체에 대한 이해와 개념만 잘 알고 계시었으면 좋겠습니다. 전기적 관점에서 부도체인 유전체가 전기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었으면 좋겠고요. 유전체도 전기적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도체만큼이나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엄청 바쁘죠? 어, 많이 바쁜 것 알거든요. 여러분들 나이였었을 때에 저도 많이 정신없이 바빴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과 빨리 친해져야 하는데 볼 수가 없어서 안타깝네요. 저는 여러분을 영상으로도 볼 수가 없군요. 어, 댓글로 소개를 해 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다른 친구들과 공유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쩌면 지금과 같은 온라인 강의가 더 길어질 수도 있었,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서로 인사를 나누는 기회를 가져봅시다. 어, 그러면은 저 소개부터 해볼까요? 저는 화면빨이나 실물이나 별반 차이는 없지만 실물이 약간 낫다는 말은 들어봤습니다. 어, 저 특기는 돼지와 친해요. 대화는 안 돼도 교, 교감은 되는 정도거든요. 돼지와 칠 개월째 살고 있는데요. 어, 애완용 돼지입니다. 영국 왕실에서 애완용으로 키우던 돼지의 육십오 대 손이라고 하네요. 백이십만 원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어, 무게는 십오 킬로그램 정도고요. 제가 직접 구매한 것은 아니고요. 지인한테 얻었습니다. 처음에는 먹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도저히 비싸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농담이 아니고요. 실제 상황입니다. 강아지처럼 사람 말을 잘 알아듣거든요. 칠 개월 됐어요. 많이 친해졌고요. 마음에 드시면 내년에 분양해 드릴게요. 어, 드시려고 생각하시고 분양받으면 안 됩니다. 어, 두 번째 특기는 비행조종사 자격증이 있고요. 아주 때때로 경량 비행기를 렌탈하여 가끔 일본이나 제주도를 다녀옵니다. 어, 드론은 아니고요. 어, 경량 비행기인데 한 육백오십 킬로그램 이하의 경량 비행기를 하고요. 사 인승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지난 시간까지 도전율, 유전율, 이 시간에는 투자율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티 역사와 기술은 아주 편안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충 강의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임하셔도 좋을 듯 하네요. 물질의 기본 성질부터 아이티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연현상으로부터 전기와 자기의 발견이 아이티 기술이 시작되었죠. 이 세상의 물질을 구분해 본다면은 어, 다른 사람들은 기체, 고체, 액체로 구분한다고 하죠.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했던 것처럼 전기, 전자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는 도체, 부도체, 반도체로 물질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용어가 익숙하지 않아 생소하게 느껴질 것 같아 좀 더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것 같네요. 도체는 즉 자유전자의 양에 따라 도전율로 정의를 하고요. 이 도전율은 컨덕턴스 또는 전도도라고도 합니다. 자유전자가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전류를 얼마나 잘 흘리게 하느냐에 대한 파라미터이고요. 역으로 전류의 흐름을 얼마나 못 흐르게 하느냐가 저항이 되겠네요. 즉 resistance입니다. 이 저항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유전체에서는 유전체의 전기적 성질, 즉 쌍극자와 분극 현상에 대하여 설명을 하였는데요. 쌍극자가 분극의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유전율이라고 지난 시간에 소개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 시간에는 투자율입니다. 투자율은 자기장 내에서 물질의 자화 정도를 나타냅니다. 외부 자기장에 의해서 내부의 전기 쌍극자들이 정렬되는 모양에 따라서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사, 어, 반자성체로 구분하죠. 외부에서 자기장을 걸어줬을 때에 강자성체의 자구와 상자성체의 자구, 반자성체의 자구가 확연히 구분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화는 어, 물체의 변화 원인을 제거된 이후에 본래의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 현상, 즉 히스테리시스 루프로 어, 이해가 되고 설명이 가능합니다. 어, 포화 상태와 역포화 상태에서 자구의 방향이 일정하게 될 때 그 상태가 자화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포화 상태라고 하는 것은 물체가 자성을 띠는 것, 즉 자기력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 자성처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도전율, 유전율, 투자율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유전율은 부도체의 전기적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도전율은 도체의 물질 내에 전류가 흐르는 정도, 즉 자유전, 자유전자의 양의 흐름을 나타냈었고요. 투자율은 물질의 자기적 성질을 나타낸 양으로 우리가 구분을 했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자유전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린다면요. 이 자유전자 이동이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자유전자는 우리가 원소에서 핵을 중심으로 K 껍질, L, M, K 껍질이 있는데 이 최외각 전류, 최외각 전자가 자유전자이죠. 이 자유전자가 도선을 통해서 흐를 때에 자유전자 양을 우리는 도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전율은요, 전기 쌍극자가 분극하는 정도에 따라 유전율이 달라집니다. 유전체 내에서 전하는 상쇄되고 유전체 양단의 전하에서 전하가 나타나죠. 주로 커패시터, 다음 시간에 배울 어, 수동소자 커패시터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화는요, 자기장 내에서 물질이 자화되는 정도를 나타내는데 자석의 N극과 S극은 전자의 흐름에 있어서 이 전자는 스핀을 갖고 이동하는데 이 스핀의 중심축이 N과 S극이 되는 현상입니다. 어, 지금까지 도전율과 어, 유전율, 투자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발전이, 이러한 발전, 전기 뭐 자기 원리가 우리가 나타내는 전투기, 전투기, 뭐 엠알아이, 모바일 모든 것들이 발전의 어떤 기본이 되어 왔습니다. 이 발전에 대한 역사는 탈레스부터 시작해서 맥스웰, 길버트, 패러데이, 앙페르, 볼타에 이르기까지 많은 물리학자들과 수학자들이 있었죠. 어, 다음 시간에는 반도체 소자와 어, 수동소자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